격투기 핫 이슈 가장 빨리 달리는 격투레카 위승배 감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에이에프씨 아, 세미프로 리그가 끝난 이후에 박호준 대표와 나는 솔로다 영철의 미팅이 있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박호준 대표와 아, 영철과의 인연, 그 영철이 나는 솔로다에 나오기 일 년 전에 명현만이 삼 대 일 매치를 통해서 어, 자기의 강함을 증명하려고 그랬을 때, 아, 시합은 일 대 일로 하는 건데 삼 대 일로 싸우는 거 자체가 자기가 봤을 때는 아, 일반인들을 너무 무시하는 것 같다 라면서 아, 명현만 선수를 디스했고 이번에 싸우겠다고 어, 발표를 했는데요. 이에 박호준 대표는 미심쩍은 태도로 그 전에 좀비트랩에서 스파링을 앞두고 도망간 상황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이에 영철 씨는 그때 상황은 자기가 야근이 끝나고 아홉 시 이후에 도착한 상황이고 주변 환경이 너무 춥고 위험했기 때문에 자기는 스파링을 거절한 것이다. 그리고 아, 좀비트립이 그 자기가 주인공인 토크쇼 느낌으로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촬영을 한 것이다 라고 일단 어, 얘기를 했고요. 아, 그때 매너가 좋지 않았다고 생각되는 어, 하승진 씨에게 아, 나는 요번에 명현만 씨와 싸움이 끝나면 하승진 너와 싸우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내가 봤을 때 국민 빌런 영철 씨는 아, 지금 국민적인 이지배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마도 개인적 성향이 좀 재수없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본인이 행동하는 것보다 좀 과하게 비판을 받는 점이 없지 않는데요. 저 역시도 아, 며칠 전에 약간 도발 영상 비슷하게 영상을 찍었었는데 약간 느낌적인 느낌이 그 당시 때 저는 그 영철 씨가 명현만 선수를 어, 건드려서 입신하려는 그런 것으로 보였기 때문에 그러면 <laughs> 같이 입신하자 라는 뜻으로 저도 같이 도발을 했었는데요. 아, 사실은 생각해보면 아, 영철씨 자체가 아, 방송에 비춰진 만큼 아, 그 정도 쓰레기 인간은 아닐 거라고 이제 보이는데요. 물론 개인적으로 성격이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의 성격은 누구나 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냥 오히려 자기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그런 중년의 아저씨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제 생각은 이래요.
그냥 단순합니다. 지금 영철 씨는 어, 그게 좋든 나쁘든 간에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놓였고 머리가 기본적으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은 인지도를 얻을 수 있는 거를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남은 솔라다에, 솔로다에 나가서 자기를 보여줘서 알린 거에 첫 번째 성공하였고, 두 번째는 명현만 선수를 도발함으로써 격투기 선수들이, 저 같은 친구들이 이렇게 손뼉을 쳐줬기 때문에 조금 더 뜨는 상황들을 만들어 줬어요, 지금. 그래서 일단 격투기가 어떻게 보면 입신의 그 툴이 돼버린 거죠, 지금 상황은. 아, 그리고 또 그걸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좀 더 큰 유튜버 하승진 선수까지 지금 도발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 입신의 폭을 더 넓히려는 그런 지금 전략으로 보이는데요. 제 생각인데 영철 씨가 아, 방송에 보여지는 만큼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 영철 씨는 아마도 이 일들을 계기로 아, 어떻게 보면 어, 안티스타, 어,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그 어그로성 스타로서 이 우리나라의 최초로 떡상을 어그로를 끌어서 하는 방식을 만든 유튜버로서 앞으로 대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처한 그 상황들을 잘 이용해서 자기의 입신을 빠르게 성장시키는 모습은 단순히 그 국민 빌런을 넘어서 전략가로서 대단한 느낌이 듭니다. 아, 그래서 결국은 음, 지금 에이에프씨에서 각서를 쓰고 명현만 씨랑 싸울 것 같은데요. 이거 백 퍼센트 뼈도 못 추릴 것 같은 생각은 들긴 합니다. 영철 씨로서는 삼 분 삼 라운드 판정까지 가는 그런 전략을 통해서 만약에 자기가 피니시까지 해낸다면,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더블유더블유에프에 옛날에 어, 프로레슬링 있잖아요. 거기에 빅보스맨이라고 아주 나쁘고 악독한 캐릭터, 곤봉든 순수 캐릭터가 있었는데, 빅보스맨이 나중에는 가장 멋진, 가장 좋은 캐릭터로 바뀌어요. 나쁜 사람이었기 때문에 좋아질 수 있는 거였죠. 그래서 빅보스맨이 처음에는 악덕 캐릭터로 나왔다가 나중에는 엄청난 대중의 인기를 끌게 됩니다. 영철 씨가 아마도 빅보스맨의 그 캐릭터를 잡고 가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 첫 번째는 이 격투기가 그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마도 연예인, 자기를 그동안 씹었던 하승진을 또 밟고 한 발자국 더 위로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진 선한 부분을 악한 부분과 뒤집어서 이미지 쇄신을 가질 걸로 저는 예상이 되는데요. 우리 영철 씨의 행보를 재밌게 지켜볼 수 있어서 또 즐거운 격투 이슈가 생긴 것 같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저도 영철 씨랑 풀스파링 도발했는데요. 혹시 기회가 되시면 어, 에이에프씨가 아닌 팀파시 공식 케이지가 있어요, 우리 체육관에. 거기서도 한번 오시면 어, 우리 위감독 티비에서 실시간 라이브로 풀스파링 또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영철씨 원하시면 우리 체육관 오셔서 같이 또 풀스파링 하시고 소주 한잔 하시죠. 시간 되시면 꼭 저희 체육관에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영철씨가 과연 어떤 생각으로 격투기를 도발하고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
You can take it, go on and take your aim.
같이 가자, 맨.